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선진부동산입니다. 공기 좋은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꿈꾸는 분들을 위한 전원주택과 시골집을 소개합니다. 상세한 설명과 영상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릴게요. 이번에 소개할 주택은 경남 의령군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마을과 떨어진 조용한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번 주택의 입지부터 알아볼게요. 의령군 용덕면 운곡리에 위치한 이번 주택은 용덕 면소재지 삼 분으로 면소재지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주택 앞까지 오는 버스 노선은 없으며 가까운 버스 정류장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진주 사십 분, 창원 마산 오십 분, 대구 한 시간 삼십 분이며 군북 아이씨 십오 분입니다. 이번 주택의 위치입니다. 마을과는 떨어진 독립적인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적용되며 다른 법령 등에 따른 가축 사육 제한구역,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입니다. 다음은 주택 구성을 볼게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주택이 있으며 서쪽으로 정자가 있고요. 북서쪽으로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남쪽으로 주택 진입로가 있고요. 주택 바로 앞 경계 내 차량 두 대 주차 가능합니다. 다음은 주택 경계를 볼게요. 총 한 필지로 지목은 대지입니다. 지형 형상은 부정형이며 지형 높이는 경사도 십오 도 이하인 완경사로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 사백구십육 제곱미터로 백오십 평이며 건축 면적 육십사 점 이육 제곱미터로 십구 점 사 평입니다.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로 이천십구 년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수도는 지하수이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 하수 처리 시설은 정화조 부패 탱크 방법 오 인용입니다. 주택 북동쪽 직선거리 십오 미터에 묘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제 현장 영상 보러 가볼게요. 주택 진입로 도로폭 약 삼 점 오 미터로 아래 도로는 국유지이며 오르막 도로는 도로 지분이 있습니다. 한옥 느낌의 오늘의 집입니다. 주택 바로 앞 마당에 차량 두 대 주차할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집 옆 또랑으로 물이 졸졸 흐르는 곳입니다. 집 바로 위에 있는 비닐하우스까지 이 집의 토지입니다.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주택의 서쪽으로 꽤 큰 정자가 하나 있고요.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주택 북쪽의 경계 보시고요. 집 대문도 한옥 느낌으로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동쪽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택 외부 살펴봤고요. 내부 영상 감상하고 올게요.
여기까지 이번 주택 소개였습니다. 방 하나, 욕실 하나, 주방, 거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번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해당 주택에 대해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부재시 문자 남겨주시고 매물번호를 알려주시면 상담에 도움이 됩니다. 이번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꾹! 앞으로도 좋은 집을 보고 싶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이상 선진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